안녕하세요. 타임지 읽어주는 남자 제이슨입니다. 자손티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이 좋은 컨텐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베네수엘라 미국이 어떤 operation 작전을 수행했던 일종의 전쟁이라고도 볼 수가 있는데 그와 관련된 기사 영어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육 년 일월 사일자 네 시 십칠 분 기사인데요. 자, a president captured 이렇게 나와 있죠. 대통령을 captured, 잡았다. How 어떻게 잡았냐면 엘리트인 Delta Force가 raid, 급습했다는 거죠. Raid. 어디에? In Caracas unfolded. 자, unfolded, fold는 접혀 있다. un은 반대니까 접힌 것을 펼치다. 그러니까 작전이, 작전이 순차적으로 펼쳐졌다. 이런 뜻이 되겠죠. 자, 카라카스라는 것은 이제 베네수엘라의 그 수도, 이제 해변가에 있는, 이게 미국에서 상륙하기 좋은 그런 해변가를 뭐 백오십 대의 뭐 헬기가, 비행기가 가서 폭격을 하고, 어, 이런 델타 포스 작전을 했다고 하는데, 어, 미국은 삼십 년 만에, 어, 처음으로 현직 외국 국가 원수를 군사작전으로 체포해 뉴욕으로 압송했다. 이것에 대한 이야기가 되겠고, 이 작전은 법 집행을 명분으로 했지만 실제로는 중국, 그 다음에 마약, 카르텔, 에너지 이런 세 가지가 지금 얽혀 있다라고, 어, 그래서 미국의 입장이 미국 입장에서 봤을 때는 이것이 안보 작전이었다는 거예요. 미국의 안보를 위해서. 그러다 보니까 의회의 사전 승인 없이 진행된 이번 체포가 미국 대통령 권한과 국제 질서의 어떤 경계를 시험하는 사건이 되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미국의 앞마당이라고 볼 수 있는 남미나 캐나다 이런 그 남미와 북미 아메리카 대륙의 패권을 미국이 주고 있기 때문에 우리 앞마당이기 때문에 중국을 배제하기 위한 어떤 작전이었다라고 평가하고 있고요. 물론 이제 언론에서는 이제 난민 문제도 이야기를 하죠. 인권 문제. 그러니까 베네수엘라가 쉽게 말하면 석유 국부를 자산을 어, 동결시키면서 어떻게 보면은 어떤 미국의 어떤 자본을 다 뺏겨, 다 몰아냈다는 점. 그러니까 트럼프가 그 쳐들어갔던 명분은 거기에 있는 석유 자산의 어떤 일부를 이제 이득을 취하겠다라고 지금 요즘 언론에 나오고 있는 그 이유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언론에서 말하고 있는 그 인권 문제도 이제 하나의 일부가 되겠고, 미국의 석유 자산에 대한 국부를 쟁취하겠다라고 하는, 그러니까 오펙 회원이 시작됐던 것이 베네수엘라, 그러니까 그만큼 석유가 많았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사우디가 아니고 어떻게, 어떻게 보면은 베네수엘라에 석유가 나오면서 그 석유로 다 n분의 일로 국가를, 국가 자산을 배, 배분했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사우디 같은 경우는 그런 석유가 떨어지게 되면은 어떤 새로운 어떤 모색을 하고 있는 입장이 있잖아요. 근데 근데 이제 베네수엘라는 그런 걸 하지 않고 오히려 서, 오히려 석유를 그냥 몰빵했다는 거예요. 다른 자산을 키우지 않았기 때문에 경제가 어려워졌고, 그러다 보니까 어, 어떻게 보면 국가가 좌파 진영, 그러니까 미국과 반대 진영을 하면서 어, 미국과 반대 진영이었던 중국, 러시아, 이란 이런 세력들과 융합하다 보니까 미국의 앞마당에서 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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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을 때는 그런 것을 이제 못 봤다, 꼴, 꼴이 보기 싫었다라고 이제 평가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제 raid란 단어는요, 원래 road란 뜻입니다. 길, 어원이. 그래서 어떤 기마 이동의 어떤 습격을 했던 것이 이제 raid. 그래서 어떤 말을 타고 기습 공격한다라는 뜻의 어원이 바로 raid가 되겠고, 자, unfold, 접힌 것을 펼치다. 작전이 순차적으로 진행된다. 현재 그, 그러다 보니까 석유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국부를 이제 창출했던 베네수엘라 입장에서는 어, 경제가 이제 어려지다 보니까 돈을 찍게 되고, 그것이 엄청난 인플레이션이 되다 보니까 백성들이 못 살게, 못 살겠다, 떠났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난민이 칠팔백만 명이라고 지금 언론에서 말하고 있, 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이런 인도주의 위기, 그리고 이런 사람들이 미국에 많이 와서 불법 체류자가 되었다. 그래서 이제 어떤 개입을 정당화하는 어떤 이제 어, 도덕적 언어의 일면이 이제 난민 문제를 많이 또 이야기하고 있던 거예요. 자, 마두로 베네수엘라 대통령 부부 이송 경로 비비씨 자료를 보면은, 자, 베네수엘라를 이제 쳐들어가고 거기서 대통령 그 일종의 이제 그 밀실에서 빼냈다는 것이고, 여기에서 이제 배를 타고 이제 이 번, 삼 번, 사 번, 그래서 비행기로 어, 어떤 쿠바의 관타나모 거기까지 가서 어, 생포 후에 이제 배를 타고 가가지고 삼천사백 킬로미터를 이동했다. 그래서 이 카리브해 대기 중이었던 미 해군 이오지마, 이오지마라는 것은 일본 말인데 그 아마 일본 그 태평양 전쟁이었던 일본의 어떤 그 이름에서 승리했던 지역 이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오지마함 승선을 시킨 다음에 쿠바 관타나모 미 해군 기지에 정박했고, 마두로 부부는 하선 후 뉴욕행 항공기로 환승했다. 그래서 약 삼천사백 킬로미터를 이동했다. 그래서 뉴욕 메트로폴리탄 구치소에 수감되어 있다. 자, 이번에 그 operation, 제, 이름이 Operation Absolute Resolve. 그러니까 resolve란 말은 결의잖아요. 그러니까 absolute, 절대적, 절대적 결의 operation이다. 작전이라고 표현했어요. 전쟁이라고 표현하지 않고. 그래서 지금 여기 보면은 카라카스라는 수도가 지금 화염이 불싸여 있는 모습이 진행 중에 있죠. 그래서 음, 미국과 베네수엘라가 교전을 했다는 것이 핵심이고, 어, 사상자는요, 부상자가 두 명, 어, 베네수엘라는 사망자를 칠십이 명으로 좀 추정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라콰이라 항구가 파괴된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대통령 내외 생포 및 해외 압송, 국방장관 자택 파괴, 군사시설 다수 파괴, 그리고 이제 지금 현재 대통령 권한대행으로 부통령 델시 로드리게스가 대행을 하고 있다라고 백과사전에는 나와 있네요. 자, 우리는 그래서 많은 상황이지만 중국 입장을 한번 보자는 거죠. 자, 어떻게 보면은 이제 중국과의 어떤 전쟁이 될 수가 있는데, 음, 군사 침공의 이런 의미. 하지만 이제 그 전쟁 권한법이라 해가지고 War Power Resolution 어, 위반 소지가 있다고 방금 이야기했죠. 그러니까 트럼프는 이제 고-, 안전한 권력 이양이 이루어질 때까지 베네수엘라를 운영하겠다라고 말을 했다고 하는 거고요. 어, 그러면서 이제 석유를 자산을 관리하겠다라고 선언을 했어요. 근데 이제 이런 것을 좀 알아야 됩니다. 음, 중국과의 어떻게 보면은 밀착을 막기 위한 안보 이유로 아까 침략을 했다고 했잖아요. 알고 봤더니 베네수엘라에 수백억 달러의 지금 차관이 그 중국 자본이 들어왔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것은 석유를 담보로 대출했다고 하고요. 그리고 이제 중국의 통신이 와 있어요. 그러니까 미국의 통신이나 위성이나 이런 걸 감시하는 인프라를 제공했다는 점이 이제 미국의 기분을 상하게 했다라고 평가를 하고 있고요. 러시아는 이제 군사 고문, 방공 시스템을 지원했고, 이란은 드론, 정유 협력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미국의 어떤 바로 인접 지역, 이걸 이제 서반구라는 개념으로 표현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미국의 어떤 서반구라는 그, 즉 남미, 북미 이쪽 지역은 우리의 패-, 패권이다. 아, 이런 점에서 중국, 러시아, 이란의 전략 거점화하는 것을 볼 수는 없었다는 거예요. 자기 앞마당에서. 그리고 이제 특히 베네수엘라 같은 경우는 파나마 운하가 인접해 있고요. 카리브 해상 교통로이면서 또 미국 본토와 근접성이 매우 가깝잖아요. 마치 이제 냉전 시기에 그 쿠바 미사일 위기하고 구조적으로 유사하다. 그래서 실제 이제 중국 이야기를 좀 들어가 보니까 중국 국책은행, 국가개발은행, 수출입은행 여기에서 어, 베네수엘라에 좀 육백억 달러 이상의 대출이 있다고 해요. 아까 인플레이션이 심해졌다고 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완전히 이 돈을 못 갚어 만기를 연장하고 일부 탕감을 좀 받으면서 대신 정책 인프라의 영향력을 확대했다는 것이 이제 미국의 기분을 상하게 했다. 아, 팔십 조 정도가 된다고 합니다. 육백억 달러는. 그리고 한국 국방 예산이 육십 조거든요. 그게 비교해 보면은 팔십 조면은 어마어마한 돈을 지금 빚을 지고 있기 때문에, 또 러시아도 한 이십칠 조의 빚을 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런 통신, 전력, 정유 이런 프로젝트의 어떤 우선권이 중국이 실질적인 어떤 그 영향력이 있었다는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단순한 이런 간접 국가 어떤 미국이 개입해서 중국의 어떤 이런 근접 관계를 차단을 했다.
자, 그래서 이제 미국의 어떤 제재를 무력화시킨 국가가 되겠죠. 중국에게 베네수엘라는. 자, 서방 질서 밖에서도 정권을 유지할 수 있다는 모델. 그러니까 중국이 계속 베네수엘라에게 영향력을 행사했다는 점에서 미국이 어떻게 보면은 어, 침략을 할 수밖에 없었다라고 어, 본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국가 신분증 시스템을 도입했다고 합니다. 중국이. 그 다음에 선거관리 아이티 기술 제공, 통신 위성 기술, 도시 감시 시스템. 그러다 보니까 이거 미국이 이걸 못 본다는 거죠. 그래서 정권 유지용 기술이라든지 사회 통제 수단을 제시했던 이런 기술에 대해서 미국이 특히 민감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왜냐하면 미국의 어떤 군사, 치안, 정치 데이터와 직결되다 보니까 아, 이런 중국의 어떤 디지털식 권위주의 모델을 수출했다는 점에서 어, 중국은, 어, 미국은 기분이 나빴다. 자, 아까 삼십 년 만에 이것이 있었다고 했는데 찾아보니까 천구백팔십구 년도에 파나마 사태가 있었어요. 그때 어, 장군 이름이 이제 그 노리에가라고 했는데 이번에 이제 비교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번에 이제 Operation Just Cause라고 해가지고 팔십구 년도 이게 대의 명분을 위한 작전이라는 게 또 있었다고 합니다. 이때는 십이월, 팔십구 년도 십이월에 파나마를 침공했고요. 이때 이제 노리에가 장군을 이제 포획을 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미국 법정에 세운 사례가 있거든요. 그래서 삼십 년 만에 어, 마두로라는 그 현재 대통령을 음, 어떻게 보면 납치를 한 것이죠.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마두로 같은 경우는 지금 미중 패권 전쟁의 어떤 일부로 이제 해석을 하면 되겠고, 역시 이때도 파나마 작전에서도 마약 범죄가 컸었고, 이때는 마약 플러스 안보라는 미국의 안보, 어, 중국의 이런 디지털, 디지털적인 어, 작전에 대해서 안보에 대해서 위협을 느꼈다. 어, 그리고 이제 특수부대가 정밀 작전을 했다 그랬죠. 아까 델타포스. 어, 중국 견제의 신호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이번 외부 군사 개입에 반대하는 여론도 상당합니다. 그래서 여전히 마두로를 지지하는 사람들도 있고, 아, 그래서 이제 군사, 아, 외부 군사, 미국의 개입에 대해서 지지도는 낮은 편이다라는 여론조사가 나와 있는데, 그 자료를 보면은 마두로를 제거하는데 반대 의견이 한 오십사 퍼센트, 찬성이 삼십오 퍼센트 이런 입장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 이런 그 대통령 그 포획 뒤에 이런 지금 나와서 데모하고 있는 장면들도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반감이 아직은 좀 크다, 이런 입장. 자, 그 기사를 영어로 한번, 영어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배경 지식 설명해 드렸고요. 자, 영어 공부하는 입장에서 영어 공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by early Saturday morning. 그러니까 이른 아침, 토요일 아침이었죠. 어, the United States had to take a step. 자, take a step 하면은 어떤 조치를 취하다라는 숙어잖아요. 어떤 조치를 취했냐면 not seen in more than three decades. 그러니까 삼십 년 이상을 보지 못했던, 그러니까 삼십 년 만에 아까 파나마 노리에가를 체포했다고 했잖아요. 그 작전처럼 삼십 년 만에 이루어졌던 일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sitting이란 말을 썼어요. sitting foreign leader니까 sitting 앉아있는, 즉 권위에 앉아있다. 즉 현직이라는 뜻이 현직. 현직 대통령과 어, 그 flying him, 그를 날게 해가지고 out of the country, 이 베네수엘라를 벗어나게 해가지고 to face criminal charge in New York, 뉴욕에다가 이제 criminal charge, 형사 혐의, 형사적인 어떤 책임, charge를 이제 직면하게 했다는 거죠. 물을 묻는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때 이제 the world, 전 세계는 is reacting to the U S capture of Nicolas Maduro. 현재 이 마두로 대통령을 포획한 거에 대해서 reacting to, 어떻게 지금 반응을 하고 있느냐. 자, 니콜라스 마두로 of 베네수엘라와 his wife, 와이프까지 같이 포획을 했네요. 그 이름이 이제 실리아 플로레인데 이분이 이제 seized, 포획이 되었다는 거예요. In a pre-dawn raid니까 pre-dawn 한 새벽 네 시쯤, 그러니까 아침 동이 트기 pre니까 전에 그런 급습을 했다는 거죠. 어디에? In 카라카스에. By American Special Operation Force입니다. 특별 그 임무를 수행하는 군대인데 culmination, culmination 한 말은 어떤 것이 정상화되었다. 그러니까 꼭대기, 그러니까 어떤 최종 결과라는 뜻이 되겠어요. 어떤 어떤 최종 결과는 뭐였냐면 바로 음, month of covert intelligence죠. 자, 자, covert란 말은 커버가 덮다. 그러니까 덮여 있는, 즉 비밀리에 행했던 그런 첩보 작전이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steadily 꾸준히 escalating, escalate 이렇게 올라가는 거잖아요. 그 military pressure, 그러니까 군사적인 압박이 증가하고 있었죠, 계속. 그래서 ordered, 이제 명령을 내린 것이죠. by 누구에 의해서? President 트럼프에 의해서. 그래서 이제 oust, oust 밖이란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추출하다, 축출하다, 밀어내다. 누구를? Authoritarian leader를 이제 추출하기 위해서 군사적 압박이 증가되는 계속 상황에서 특별 군사작전이 들어갔다는 거죠. 자, 이러한 작전, operation은 official, 어, said, 그 군 당국의 어떤 사람이 말하기를 unfolded, 즉 어, 천천히 차곡차곡 진행되었다는 거죠. Less than half an hour, 삼십 분 정도. 그래서 overnight, 밤새 내내. 그렇지만 drew on, 자, draw on이란 말은 draw가 끌어내다. 그러니까 어, 어떻게 보면은 끌어오다. 어떤 경험이나 자산을 이제 활용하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자산을. 뭘 끌어왔냐면 weeks of rehearsal. 그러니까 몇 주 동안 리허설 연습을 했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vast 어, 아만다. 아만다라는 것은 원래 스페인의 무적 함대를 의미하죠. 아만다가. 그렇지만 어떤 굉장히 압도적인 규모 집단을 어, 이제 아마다라고 하는데 정보 자산이라는 말을 씁니다. Intelligence asset. 그러니까 항공기, 위성, 그다음에 요원 시스템 이런 정보 자산을 이용해 가지고 어, 그 track 마두로의 behavioral habit, 그러니까 행동 습관들을 트랙, 그 추격을 해가지고 몇 주 동안 어, 어떤 동선이나 이런 걸 연습을 했다는 거. 실제 이제 그 마두로가 비밀 그 아지트를 모형을 지어놓고 어, 군사 작전을 연습을 계속 했다는 이야기를 지금 이야기하고 있죠. 그러니까 armada of aircraft, 그러니까 수많은 뭐 백오십 대의 항공기, 그 다음에 intelligence asset, 그러니까 정보 자산을 이용해 가지고 연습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런 거 보면 참 어, 끔찍하죠. 어떻게 보면. 자, 그래서 이제 speaking of 어, from Mar-a-Lago, 그러니까 어, 그 마라라고에서 이제 트럼프가 이제 praised, 칭찬을 했다는 거죠. What he called a spectacular assault다. 그러니까 이 장대한 장엄한 공격에 대해서 불려지는 것을 칭찬했다는 거죠. 그러면서 several military facility, 몇 개의 그 군사 시설들 in the oil rich nation, 그러니까 가장 석유가 많이 나는 국가, 즉 베네수엘라의 군사 시설의 몇 개를 우리가 지금 이렇게 그 assault, 공격했다라는 것을 자랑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분사구문 adding that 뭐라고 첨가를 했냐면 no American service member, 어떠한 미국의 어떤 그 멤버들도 죽지 않았고 또 유에스 military equipment was lost, 미국 장비들도 손에 손상이 입지 않았다. No nation in the world, 전 세계 어떤 국가도 achieve, 성취할 수가 없다는 거죠. 뭘? What America, 미국이 achieved yesterday, 어제 이렇게 성과를 이룬 것들을 어떤 나라도 이룰 수 없는 성과를 미국이 했다라고 말했다는 거예요. 이게 자랑했다는 거죠. 한마디로. 자, month of pressure. 그러니까 수달간에 압박을 해왔잖아요. 그래서 카리브해 쪽에다가 이런 그 raid, 급습을 했는데 마두로의 이런 compound, compound라는 것은 함께 pound, 어, 그래서 어, 놓다. 이게 여러 요소가 함께 놓아져 있는 거죠. 그러니까 수영장도 있고, 뭐 헬스장도 있고, 그다음에 부대시설도 있고, 카페도 있고, 이런 대통령의 어떤 궁을 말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이제 뭐 군 관내라고 하는데 compound, 그래서 요새와도 어떤 권력 공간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통령 관저라고 합시다. 자, 마두로의 이런 대통령 관저의 급습은 바로 end point, 끝점이었다. 뭐에? 어떤 strategy, 전략이죠. 어떤 전략? 트럼프가 began, 시작했던 accelerating last fall, 지난 가을부터 가속화시켰 시작했던 어떤 전략의 끝점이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after authorizing the 씨아이에이, 그래서 권한을 줬다는 거죠. 씨아이에이가 뭐 하도록? Take a more aggressive posture, 공격적인 자세를 취하도록. 이제 씨아이에이를 이제 허락했다는 거예요. 베네수엘라 쪽으로 가는 것은 공격을.
자, 뉴욕 타임스는 report that 그 보고하기를 자, 씨아이에이의 officer들은 working 어, clandestinely inside the country. 그러니까 어, 베네수엘라 그 안에서 또는 미국 안에서 그 clandestinely 아주 비밀스럽게 특히 이제 몰래 이루어지는 것인데 드러나지 않게 숨기면 것을 이제 clandestine이라고 합니다. 이것이 들키면 외교 문제가 되는 그러한 활동을 이제 clandestine이라고 하는데, 자, 몰래 어떤 관련된 활동을 했다는 거예요. 어, since August built a detailed picture of Maduro pattern of life. 그러니까 마두로의 어떤 생활 습관의 디테일, 아주 자세한 어, 사진을 이제 만들어 가지고 팔월 이후부터 계속 몰래 이것을 연습을 했다는 거죠. 제거 연습을. 자, 거기에서 그가 어떻게 살고, 어디에 살고, 어떻게 그가 moved 움직이고, when he was most vulnerable. 그가 언제 가장 취약했다. 취약한 타임을 알아가지고 어, 새벽 네 시쯤에 어, 들어갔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지금. 자, Justice Department. 그러니까 이제 그 미국의 이제 어, 법무부가 되겠죠. 그래서 unseal. 자, seal은 어떤 봉, 봉하는 것인데 un이 반대니까 봉인이 떼어진 것이죠. 비공개가 된 그런 비공개 문서인데요. 그, 그래서 어, 이 비공개된 그 공개가 된 공개가 된 어떤 문서에 보면 어, 새로운 이런 indictment, 이제 indictment라는 것은 어원을 보시면 indictment, 뭐뭇에 대해서 말하다. 그러니까 공식적으로 어떤 혐의를 말하는 거. 그래서 재판으로 넘어가는 법적 단계라고 하죠. 그래서 기소장이라고 합니다. 기소. 네, indictment, 기소. 그래서 Saturday accusing Maduro and Flor of Flor. 그러니까 마두로와 그 아내를 이제 어, accuse, 기소했다는 거죠. Accuse A of B가 되겠죠. 뭐에 대한 기소입니까? Participate in, 참여했다. 뭐에? Narco terrorism conspiracy. 아하. Narco는 마약이니까 마약 그런 테러리즘의 conspiracy, 음모죠. 어, 마약 테러 음모로 이제 관여했다는 것을 기소했다는 거죠. 그래서 Attorney General 팜 본디는 말하기를 the couple이 soon 곧 face justice, 정의에 직면하다. 어떤 거에 대한 정의? American soil in American court가 되겠죠. 그러니까 미국의 그런 법정에서 미국의 그런 땅에서 어떤 어, 정의를 이제 직면하게 될 것이다라고 말했다는 거죠. 자, still 여전히 the legal authority for the strike. 물론 이런 그 스트라이크 공습에 대한 법적인 권한은 남아있다는 거죠. Contest. 자, contest라는 것은 경쟁하는 거니까 어, 논쟁 중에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congressional leader들, 그러니까 의회 지도자들은 말하기를 The administration had not notified the Armed Service Committee. 그러니까 어, 이런 그 상원 그런 armed 어떤 어, 무장, 무장된 그런 service committee, 그러니까 상원 어떤 그 군사위원회가 되겠죠. 여기다가 notified, 통보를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In advance, 사전에. 그래서 어, 어떤 lawmaker, 뭐 국회의원들은 question, 의문을 제기했다는 거죠. Whether, 뭐뭐인지 아닌지. The president, 대통령이 could authorize, 권위를 줄 수 있는지, such an 어, operation, 그런 작전에 권위를 줄 수 있는지에 대해서 질문이 있었다는 것이죠. 뭐 없이 explicit approval. 그러니까 의회로부터 explicit, 명백한 어, 그런 approval, 허가가 없이도 어떻게 대통령이 그러한 작전을 수행할 수 있냐라고 의문을 제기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트럼프는 말하기를 The United States, 자, 미국은 plan to oversee, oversee, 위에서 본다, 감시하는 거죠. 베네수엘라를 until 언제까지? Transition, 이양, 뭐의 파워, 권력의 이양이 있을 때까지, 그것이 이제 arrange, 준비될 때까지 계속 감시를 하겠다. Uh, we are going to run, 우리는 그래서 운영할 것이다. 뭘? The country, 베네수엘라를 until 언제까지? Uh, such time, 그러한 타임이 올 때까지. As we can do a safe, 우리가 안전하고 proper, 적절하고 judicious, 현명한 그런 transition, 정권 이양을 어, 할 수 있을 때까지 어, 이 나라를 경영하겠다라고 말을 했다고 합니다. 자, 오늘은 타임지의 어떤 그 베네수엘라를 침략했던 그런 배경 지식을 설명했고, 그 주된 이유는 바로 중국의 디지털 자산이 뿌리 깊게 박히는 것을 차단하기 위한 그런 것으로 그런 그 일면만 한번 읽어봤습니다. 자, 어떻게 진행될 것인가는 추후 기사를 통해서 한번 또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